꽃잎의 사랑. 내가 왜 몰랐던가. 당신이 다가와 터트려 주기 전까지는 꽃잎 하나도 열지 못한다는 것을. 당신이 가져가기 전까지는 내게 있던 건 사랑이 아니니, 내 안에 있어서는 사랑도 사랑이 아니니. 아, 왜 몰랐던가. 당신이 와서야 비로소 만개할 수 있는 것. 주지 못해 고통스러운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. 나의 꽃은 나 혼자서는 피울 수 없다. 그대가 다가오기 전까지는 봉우리조차 맺을 수 없고, 그대가 터트려 주기 전까지는 꽃잎 하나 열 수 없다. 사랑은 그런 것이다. 나한테만 있고 당신이 가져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. 내 안에 있어 오히려 고통스러운 것, 줄 수 없어 터트릴 수 없어 안타까운 이 마음을 당신은 아시는지.